Welcome to Special Game. We present all the games.
Welcome to Special Game. We present all the games.
1 year later.
자, 공지사항 이렇게 됐고요. 지금 일단 메인 로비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인 로비가 조금 달라졌습니다. 기존에 이제 캐릭터 배치하는 거는 똑같고요. 다만 이제 이 이벤트 스토리에 있는 하이라이트 영상들을 담을 수가 있어요. 담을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안 나오네? 네, 나오네. 지금 이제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안 나왔다 하거든요. 터치하면 어차피 대사가 나와요. 근데 지금은 패치로 인해 뭐 삭제가 됐든지 뭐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고요. 자, 마찬가지로 지금 제가 좀 거의, 네, 탱커를 제외하고는 일단은 지금 거의 6랭크 같습니다. 이거 랭크 모으기가 상당히 어려워요. 뭐 남들은 지금 8랭크, 9랭크까지 올라갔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그게 없거든요. 지금 별로 이제 BM이 너무 혹사시켜가지고 투자를 정도 안 했어요.
투자를 안 했는데 막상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욕심이 좀 생기긴 하더라고요. 일단 캐릭터를 이제 특정 빼고 다 이제 해보자고 해서 했는데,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매한 사성 껴있죠. 뭐 칸나라든가 다이아라든가 앨리스 같은, 그리고 네르 같은 경우는 첫 뽑기 때 나왔던 그 캐릭인데 아직까지도 5성을 못 달고 있어요. 그러니까 5성을 달려고 하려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사도증명서가 필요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뽑기로 대부분 충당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사악합니다. 네. 그렇다고 영상카드나 아니면 교당 증명서 상점이 싸냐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. 하나당 15개가 필요하니까 어떤 면에서는 좀 비싸다고 할 수 있죠. 어떤 면에서는. 네. 그래서 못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못하고 있는 거고, 이거 보드가 저는 웬만해서는 지금 뭐 거를 타선이 없다고 봐요. 이게 왜냐면 지금 뭐 황크가 들어간 자리나 아니면은 저기 뭐냐 그 고급 이제 크레파스, 그러니까 중급 상급 크레파스 들어가는 자리들은 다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 뭐 어느 스탯은 버린다, 어느 스탯은 효과 있다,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. 왜냐면 요거는 다 짜게 해놨어요 지금 다. 아예 불필요하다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것만 골라서 찍으면 뭐 찍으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찍어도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다 찍습니다. 그냥 무지성으로. 뭐 그거에 대해서 뭐 느린 뭐 그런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, 지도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다 찍고 봐요. 일단 그래야 이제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, 저같이 이제 그 올컬렉 성인차이들은 좀 약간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. 로비도 변했습니다. 기존 로비는 이렇게 안 생겼거든요. 딱 교주 책상입니다. 딱. 자, 이 책상이 지금 그 각 캐릭터 인연 레벨이 30레벨 맥시멈이 되면 애장품을 하나 줘요. 애장품을 여기다 전시해 놓을 수 있도록 좀 개편해 놓은 상태이거든요. 지금은 30레벨이 아니기 때문에, 네, 현재는 지금 거의 한 15레벨 정도, 10레벨 정도 있죠. 거의. 신캐릭터 나올 때마다 계속 이제 연회장 가서 음식 대접해주고 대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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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야 되는 상황이라 뭐 나름 네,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, 어쨌든 간에 지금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개편이 됐다는 거, 그거 하나만 봐도 알 수 있거든요. 그거 하나만 봐도 진짜 이건 approve, 네, 아니 approve가 아니 improve 되는 정도.
그렇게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교주 정보는 잠깐 그렇게 되고요. 자, 극장도 지금 많이 변했거든요. 왼쪽엔 재개봉, 오른쪽엔 엘리아스 프론티어인데, 엘리아스 프론티어는 레이드예요. 네. 그 다음에 차원 스토리는 말 그대로 엘리아스 프론티어가 나왔을 때 차원 스토리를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.
비상출구는 천정입니다. 의자에 로켓이 달렸거든요.
다시 보기는 그 외에 이제 에피소드를 담은 이제 이야기를 보실 수가 있고,
휴식 시간은 아직인가?
자, 재개봉만 봅시다. 자, 이제까지 왔던, 네, 이벤트 스토리를 여기서 보실 수가 있어요. 이제 가장 최근에 나왔던 게 달콤셉스 가든 라이프인데, 이 스토리는 지난번에 복각도 했었죠. 최초로, 트릭컬 최초로 복각 and 재개봉된 그런 이제 테마극장이 아닐까 싶습니다만, 지금 이제 재개봉만 이제 가면 갈수록 특히 이제 네, 익스트림 난이도급인 그 챌린지 모드는 네, 갈수록 이제 전투력이 상향되고 있죠. 가면 갈수록 어려워요. 네. 근데 이것도 딱히 이제 올라가면 그대로 이제 클리어가 되는 부분이어서 딱히 손은 안 대고 있는데 가끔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. 특히 이제 그대를 위한 찬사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도전 완료로 돼 있어서 지금 챌린지 리스트를 볼 수는 없는데 얘 하나 들어감으로 인해서 버퍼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. 그래서 일반탱이나 이런 거는 못했어요. 그래서 에피카 나왔다, 에피카 개봉 기념으로 지금 <laughs> 이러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고요. 자, 테마극장 이렇게 자 보실 수가 있고, 또 덤으로 후일담도 들을 수가 있어요. 영춘하고 교주하고의 이제 해당 이제 에피소드에 대한 경험담을 이제 늘려놓은 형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는데, 늘차 말씀드리지만 네, 좀 약간 개그스러운 면도 없지 않아 있어요. 자, 그거는 그렇고, 자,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거는 이게 아니죠.
어서 오세요.
자, 이 게임은 뭐냐? 디펜스를 하는 게임이에요. 디펜스하는 게임인데, 시온하고 에르핀과 네르 이 셋을 이제 학년을 올려가면서 데미지를 얻어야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. 근데 이 패턴이 뭔가 좀 이상한, 좀 익숙한 패턴이 나올 거예요. 아시겠지만 뭔가 눈치채셨겠지만 이 게임은 네, 스타의 디펜스를 패러디한 겁니다. 스타의 타워 디펜스 패러디한 거예요. 그래서 타워 디펜스처럼 하면 된다 된 건데 살짝 베리에이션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얘를 좀 퍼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자, 배치를 해야죠. 이렇게 합쳐서 2성. 이게 너무 학년을 올리게 되면 나중에는 이제 멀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겼을 때 굉장히 불리해지거든요. 그래서 적절히 업데이트를 해줘야 돼요. 시험 나왔죠? 합쳐서 2학년. 내일 나왔죠? 자, 1전 이제 10라운드, 20라운드, 30라운드 이 라운드 갈 때마다 보스가 나와요. 보스를 처리하면 보라색 비스무리한 별을 주는데 이 별이 업그레이드의 핵심입니다. 뭐 물론 사실 이제 캐릭터 업그레이드도 마찬가지로 핵심이긴 한데 처음엔 이렇게 쉬워요. 근데 이제 2학년, 3학년 올라갈 때부터 같은 패턴으로 이제 학년으로 합쳐줘야 다음 학년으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 손이 많이 갈 거예요. 그리고 한 칸에 이제 12개밖에 이제 할 수가 없거든요. 그것도 생각을 잘 고려해야 돼요, 이거는.
네, 나왔죠? 보스가 클론 칼라네요. 어우, 상성 나왔어요. 삼성이면 2성 먹고 3성 먹고 4성 4학년, 2학년 먹고 2학년 2학년끼리 합쳐 3학년. 유닛을 되팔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안 파는 걸 추천할게요. 왜냐면은 이게 모이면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6학년 전까지는 좀 자리 잡기 전까지는 네, 디펜스를 좀 해야 돼서. 디펜스가 별거겠습니까? 어차피.
바로 4학년 나왔죠? 아멜리아 나왔습니다. 잡았죠? 내리 4학년.
지원 4학년.
클로니도 나왔어. 이때는 아, 마지막에 안 되네. 네. 마지막에 안 되네, 마지막에.